시작합니다. 이 식구들은 새벽 6시에 일어난다고 합니다. 띠띠. 얘네들은 결혼한 지 3년째 아직까지도 아기를 맞다온다. 자, 이제 일어나고 손을 잡고서 다시 시작한 거야. 띠. 샬로다 언니는 마우를 낳아서 좋겠다. 엄마, 나 마우 심심해. 그래, 마우야, 우리 가서 놀자. 마우야, 우리 놀까? 우르르 까꿍. 우리 브라우니 푹신푹신한 데서 놀자. 나 마우 좋아. 아, 재밌어. 에휴, 음식이나 만들어줘야겠다. 음식이나 만들어줄까? 아, 마우가 제일 좋아하는 도시락 반찬. 마우야, 이리 와. 아, 맛있겠다. 엄마는 왜 안 먹어? 응, 엄마는 핫도그라도 먹을 거야. 응. 그렇게 다 먹은 뒤. 아, 먹었다. 마우야, 이제 갈까? 응, 엄마. 마우는 지금 2살. 우리 가서 밥. 그리고 샬로다는 최고의 가수다. 곧 최고의 명당 가수로 올라가겠지만. 여기 타고 가자, 마우야. 마우, 우리 마우. 여기서 노래 불러까? Let it go, let it go, K-연비를 let it go. 옳지. 여보, 응, 우리 마우가 노래를 했어요. 벌써? 아빠도 최고의 명당 가수로 곧 올라가기 직전이다. 툭툭툭툭툭. 난 점심 먹고 올게. 난 오렌지나 먹어야지. 오렌지 까서 먹는 중. 어라라. 어우, 됐다. 여기는 경그라스의 엄마 아빠네 집이 아닌 샬로다의 엄마 아빠네 집. 얜 남자랍니다. 아, 다 먹은 뒤. 아, 배부르다.
저기, 왜? 샬롯의 동생이라고 불러야 될까? 아니면 샬롯의 동생인 아로스? 아니면 아로스? 아, 그냥, 아로스라고 불러주세요. 응. 근데 왜? 결혼도 했지 않았어? 했죠. 근데 왜 물어봐? 제가 가수잖아요. 응. 최고의 가수가 되고 싶은데. 얘 노력해봐. 아, 점, 은근슬쩍. 노력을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모습도 너에겐 힘겨운 약속. 아, 우리 개굴반장이랑 결혼하긴 했지만 가수는 아니다. 엄마 아빠는 꼭 가수랑 결혼하라고 했는데 난 몰라 개굴반장이 가수인 줄 알고 깜빡 속고 하고 있다. 아직 엄마 아빠는 가수인 줄은 모르고 있다. 에휴. 에휴, 엄마, 응? 왜 아루스? 밥 먹었니, 아루스? 아, 네. 우리 아루스 밥은 먹다니. 아이고, 기특하면서. 엄마, 근데 원래 제 진짜 아마루스 아니에요? <laughs> 그건 네 종류이고 너 이름은 아루스란다. 아, 아마루스는 나 종류이고 아루스는 내 이름이구나. 알겠어요. TV나 봄. 빰빠밤 뽀뽀뽀뽕. 청소. 톡톡. 에휴. 나는 아침 만두나 먹어야지. 아. 여보도 와서 먹으세요. 좋지? 난 군만두 말고 도시락이 좋아. 친할머니, 친할아버지가 일어나고 삼촌과 외숙모가 일어났다. 아유, 난 밥 안 먹어. 나 이거를 먹을래.
뚜뚜마 뚜뚜뚜 마마미 모미마이. 나는 2살이다. 얘는 1살. 마야 마무야. 응. 마야 마무야. 마야 마무 마야 마무 마야 마무야. 마야 마무야. 마야 마무야. 응, 잘 먹었다. 영샤. 야, 우린 TV 뉴스나 봅시다. 에휴. 여보, 진짜 여보 가수 안 낼 거야. 콩딱지 후비면서. 안 할 거야. 아, 우리 이혼해. 아, 그래, 이혼하자. 나 간다. 빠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바밤. 난 그냥 장난하는 건데. 다른 남자를 찾아봐야지. 따다다다. 회복 겁나 빠르다. 그렇게 10년, 그렇게 2년 뒤, 그렇게 1년 뒤 남편 바람핀 남편 만나자. 여보, 우. 난 책을 명당 가수가 아닌 난 가수야. 나나나나. 아, 좋다.
야, 모기 들어와.
나나나나나. 우린 작가 한 생각 돌리자. 이렇게 결혼하고. 나나나나. 영샤, 난 여기 정말 누워있어야겠다. 참 뉴스나 봐야지. 아이고. 에휴. 음원 아빠 청소 좀. 위. 아이고. 내가 쉬고 있어야 할. 내가. 내 청소도 나쁘지 않은걸? 됐다. 카페트. 우야 따따 뚜야. 아, 우리 아들. 기도까지도 하지.
영샤. 아, 나 정말 피곤하네. 아, 추워. 뭐야, 파이라도? 응, 3시간째 노래를 부른디. 따따 따따 따 나나나나. 난 왕자리에 앉았다. 영샤. 아, 좀 회복 좀 해야겠어요. 그러게요. 우리 좀, 진짜 푹 마오야, 너는? 아, 저는 여기서 잘래요. 그래, 너 침대에서 자는구나. 에휴, 이불 안 덮고 자니? 괜찮아요. 에휴. 아, 나도 자야겠어. 정말 추워 죽겠네. 야, 동생! 야, 동생! 응, 은번 너 말고. 여동생, 여동생, 응, 왜. 에휴, 조금 이따 축구 경기나 보러 가자. 야, 나 동생 너는 조금 이따 야구 보러 가자. 응. 하, 뉴스나 봐야지. 띡. 아이고. 벌써 자나 보네. 얘는 좀 벌써 자고. 나도 가서 자야겠다. 따다다다다. 2화에 이어서입니다.